YS SWIM 수영 피드백. 자유형 영상을 보내주셨어요. 한번 같이 볼게요. 출발. 호흡 동작을 하실 때도 호흡을 안 하시네. 호흡. 왼팔이 잘 버텨주고 있고, 약간 기본적으로 타고난 자체가 타카티키님 같은 경우에는 좀 부력이 좋은 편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 보시면 아시겠지만 좀 물에 이렇게 좀 잘 둥둥 떠서 간다는 느낌이 나죠. 그쵸? 이 정도 이렇게 좀 여유롭게 수영하시는 분들은 수영을 배운 지 얼마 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여유로운 수영이 잘 나오지 않아요. 그쵸? 여러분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이렇게 여유로운 수영이 나온다는 자체가 그래도 어느 정도 수영을 좀 하신 분이라는 약간 그런 느낌이 들고요. 팔 들죠? 몸이 둥. 자, 여기서 한번 볼게요. 출발하셔서 이제 올라왔어요. 돌핀킥 차고 올라왔죠? 쭉 한 팔 당기고 올라왔는데 몸이 둥 한번 뜨고 다시 내려갑니다. 몸이 내려가니까 지금 다리가 몸이 내려가면서 어떻게 됐어요? 다리가 떴어요. 이제 몸이 한번 이렇게 쭉 떠올랐다가 다시 들어가면서 여기 다리가 이렇게 오히려 물 위로 떠오르는 듯한 모습이 보이거든요. 몸과 다리가 저렇게 따로따로 둥 뜨시는 거는 아무래도 조금 단단하게 몸을 잡고 계시지 않기 때문에, 그쵸? 너무 힘을 빼고 수영을 하시기 때문에 몸과 다리가 이렇게 이렇게 흐느적대듯이 분리가 되시는 것 같아요. 다시 한번 보세요. 자, 출발했습니다. 그리고 첫 스트로크가 올라오죠. 출발, 첫 스트로크 하면서 몸이 부력에 의해서 쭉 떠올라요. 쭉 떠올라서 앞으로 가는 힘이 아닌 위로 떠오르는 힘이 한번 오고 나서 몸이 쭉 가라앉죠. 그리고 발차기 하는 다리는 오히려 붕 많이 떴어요. 오른쪽 호흡하고 들어가서 왼쪽 스트로크, 팔. 자, 지금 롤링이라던가 어깨와 팔이 물에 걸리지 않고 넘어가는 동작이라던가 이런 거는 여유로운 수영을 하시기 때문에 크게 지금 걸리는 부분은 보이지 않아요. 그쵸? 그런데 물에 들어갈 때도 조금 더 어깨를 세워주시면 좋을 것 같고, 끝까지 입수되기 전까지 조금만 더 기다리면서 어깨 든 상태 유지, 유지 하고, 지금 요 바로 전 상태 팔꿈치와 손이 어깨선에 왔을 때 들어서 어깨선에 왔을 때, 좀 많이 가긴 했는데 어깨선에 왔을 때부터 손과 팔꿈치는 같이 나간다는 느낌으로 앞으로 뻗어주시는 게 좋아요. 보통 이렇게 잘 들어서 손을 그냥 앞으로 뻗는다는 느낌으로 나가버리시면 팔꿈치가 급격하게 낮아지면서 입수가 되시거든요. 근데 마지막까지 손과 팔꿈치가 같이 앞으로 간다는 느낌으로 뻗으시면 팔꿈치가 끝까지 긴장을 놓치지 않고 손끝부터 입수하는 게 수월해지죠. 요 상태, 지금 손이 아직 입수되기 전이잖아요, 여러분. 물이 이렇게 있고 손이 아직 물 위에 있어요. 그렇죠? 요때까지는 어깨가, 지금 여기 어깨가 벌써 이렇게 내려가 있는데 몸이랑 어깨가 조금 더 들려 있으셨으면 좋겠어요. 호흡하고 아직까지는 어깨가 조금 더 들려 있어야 되는데 벌써 이렇게 같이 들어가고 있죠. 몸이 이렇게 벌써 돌아가 있죠. 그렇죠? 조금 더 유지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입수하시면 더 좋을 것 같고요. 자, 지금 왼쪽 팔이 입수가 되면서 글라이딩 동작을 하고 계세요. 그쵸? 왼쪽 팔이 입수되면서 글라이딩 동작할 때 어느 쪽 킥을 차고 계시죠? 같은 쪽 발 발차기가 들어가요. 다시 볼게요. 글라이딩 쭉 밀면서 뻥! 오른발도 차주시긴 하는데 너무 힘이 없게 차주시고 바로 왼발이 따라 들어가죠. 요 오른발이 더 힘있게 물 속으로 눌러서 뻥 같이 차주셔야 앞으로 몸이 쭉 밀리면서 골반도 같이 회전을 하기 수월해지는데 보면 지금 따당 따당 킥처럼 발이 그냥 떠 있죠. 이 발은 왜 계속 떠 있죠? 다시 볼게요. 그쵸? 그냥 빠방 하고 그냥 다리가 내려가 버리죠. 저기서도 빠방. 그래도 왼쪽 발차기는 오른쪽 발차기보다 조금 강하신 편이네요. 뻥 하고 같이 차주셔야 되는데 그냥 약하게 털어버리시죠. 편한 수영을 하셔서 그럴 수도 있고, 그쵸? 빵! 이번 발차기를 좀 하셨네요. 빵, 그쵸. 다리가 어느 정도 끌려가더라도 포인트가 되는 그 시점 있잖아요. 오른손이 입수되면서 글라이딩 땅 밀어줄 때, 왼손이 입수돼서 땅 하고 밀어줄 때, 요 타이밍에 차는 킥들은 요 타이밍이 차는 킥들은 어때야 돼요? 조금 그 임팩트 있게 빵 하고 힘있게 눌러주시는 게 좋아요. 천천히 하시더라도, 천천히 수영을 하시더라도. 근데 지금 보면 거의 다리가 떠서 움직이기는 하되 물을 제대로 눌러주지 못하고 계시는 게 보이거든요. 땅. 그쵸, 여기는 그래도 좀 차셨어요. 그리고 안 보이네. 오른팔 입수 뻥. 그쵸, 여기는 그래도 왼발이 들어가는데 좀 더 강하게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 왼팔 입수 뻥. 그쵸. 다리가 양발이 요렇게 여러분 같이 뻥 뻥 이렇게 교차되면서 차야 되는데 보통 뻥 하면서 같이 올라오고 뻥 하면서 같이 올라오고, 다리가 지금 발차기 하실 때 보세요. 올라오고 뻥 차고 또 안 보이시네. 다리가 저렇게 오랫동안 떠서 끌려가죠. 왼발 보셨어요? 다시 한번 볼게요. 왼발이 자 들렸어요. 왼쪽 손이 스트로크 하면서 리커버리 동작, 지금 세워져 있는 동작까지 올라갔을 때 왼쪽 다리가 들려 있어요. 그쵸? 이 들려있는 다리가 어디까지 들려가는지 한번 볼게요. 차는 거 없이 계속 들고 가시다가 오른쪽으로 그냥 몸이 돌면서 다리가 따라가요. 이렇게 그냥 끌고 가실 거라면 들고 가는 것이 아니라 차라리 물속으로 내려서 끌고 가시는 게 훨씬 낫겠죠. 그쵸? 다시 빵 오른발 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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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되는데 지금 빵빵이 없죠. 빵빵이. 그냥 다리가 거의 끌려가다시피 하고 발이 움직여서 발차기 하시는 동작 자체가 물을 눌러차는 발차기가 아니라 물 위에서 그냥 덤벙덤벙 덤벙덤벙 <laughs> 너무 힘을 빼고 하려고 하셔서 그래요. 몸에 너무 힘을 빼고 하셔서 복근이나 중심이 이렇게 좀 단단하게 잡혀 있는 게 아니라 그냥 물에 떠서 움직이는 것만 하시니까, 그렇기 때문에 지금 발차기도 물에 둥 떠서 그냥 기다리면서 가시죠. 그쵸? 힘을 빼더라도 좀 단단하게 몸이 일직선으로 요렇게 일직선으로 있는 상태에서 발차기를 하면서 가시면 조금 더 좋을 것 같은데, 다시 볼게요.
앞에서부터 다리가 발차기가 거의 끌려오면서 그냥 물을 한 번씩 텀벙텀벙 때리죠. 뭔가 물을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여기선 지금 한 번 싹 올라와서 바로 내리셨지만 누른다는 느낌보다는 뭔가 물을 그냥 이렇게 텀벙텀벙 위에서만 때린다는 느낌이 되게 강하게 들어요. 이렇게 아예 킥을 좀 줄여서 천천히 하실 거라면 다리를 굳이 물 밖으로 꺼내지 마시고 물속에서 끌고 가다가 한 번씩 임팩트 있게 뻥, 뻥 차주시는 게 좋아요. 날파리가 날아다니나? 팔 동작은 지금 어쨌든 볼게요. 한번 여기 스트로크 하시는 거 볼까? 물 잡고 오는 거 한번 볼게요. 왼팔 기다렸다가 스트로크 시작. 그쵸. 오른팔 스트로크 시작. 팔꿈치를 이렇게 세워서 물을 잡으시려고 생각을 하고 하시는 거죠, 지금. 하이 엘보. 그쵸. 자, 여기 볼게요. 지금 여기서 조금 잘 보인다. 그나마. 왼팔 당기는 걸 우리 같이 볼게요, 여러분. 시작, 스트로크 시작. 자, 여기 지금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여기 손목 있잖아요, 여러분. 손목. 손목이 지금 어렴풋이 보이는데 제가 뒤로 돌리기 해서 다시 여기를 시작해 볼게요. 물 잡기 시작할 때 그때 손목이 꺾이거나 펴지거나 움직임이 있는지 한번 보세요. 조금만 뒤로 가서 시작. 혹시 보셨어요? 당기실 때? 요렇게 보시면 여기 보이시려나? 여기가 당겨오면서 손목을 요렇게 꺾으시죠. 뒤로 이제 밀려고, 물을 뒤로 밀어 올려고 이렇게 시작하시는 것 같아요. 당기면서 손목. 그쵸? 근데 손목을 꺾는 것보다는 팔꿈치를 조금 더 세워서 가져오시는 게 좋겠죠? 자, 여기서도 손목을 당겼으면 당기지 말고 팔꿈치 세우고 물을 가지고 올 때 지금 여기 있는 요 팔꿈치 위치 있죠? 앞에 지금 글라이딩 하는 동작에서 우리가 수면 가까이 글라이딩 하는 것처럼 위에선 보이지만 어깨가 지금 이렇게 사선으로 내려가 있기 때문에 어깨랑 내 손은 수면보다는 약간 아래쪽에 위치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쵸? 물속에 지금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어깨가 지금 롤링하고 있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팔꿈치 위치 그대로 고정! 고정! 손부터 팔꿈치까지의 팔, 내 손끝부터 팔꿈치까지의 요 팔로 물을 당겨오시는 거예요. 이 팔꿈치와 손의 팔로 물을 당기기 위해서는 팔꿈치 고정, 손을 아래쪽으로 이렇게 가져오셔야겠죠. 팔꿈치 세워서. 그걸 우리가 하이 엘보라고 부르죠. 물 잡아오죠. 근데 지금 보면 팔꿈치가 고정돼 있는 게 아니라 손과 팔꿈치를 함께 당기죠. 팔꿈치도 원래는 이렇게 팔이 있으면 이쪽에 위치해야 하고 손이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야 하는데 지금 손이 이렇게 생겼죠. 팔꿈치와 손을 같이 당기셔서 그래요. 같이. 근데 이렇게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뭐 줄이나 밧줄이나 앞에 있는 무언가가 있어요. 이거를 우리가 뒤로 당기려고 생각하는 거야. 뒤로 당겨. 그럴 때 어떻게 당겨요? 이렇게 당겨요? 이렇게 안 당기죠. 이렇게 안 끌어당기잖아요. 어떻게 끌어당겨요? 이렇게 보통 많이 끌어당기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끌어당기시죠. 이게 손으로 내가 무언가를 잡아 끌어온다는 느낌이 들기 때문에 어떻게 하시냐면 보통 포크레인처럼 이렇게 퍼서, 이게 심한 분도 있고 안 심한 분도 있지만 퍼서 손으로 물을 이렇게 끌어올려고 생각하세요. 그러면 팔꿈치가 뒤로 많이 빠지는 거죠. 근데 우리가 하이 엘보 하세요, 하이 엘보 하세요 계속 얘기하는 거는 이 손바닥으로 물을 끌어오라는 게 아니라 팔꿈치 세워서 손을 먼저 내리시고 그 다음에 이 위쪽 팔로 뭔가 물을 이렇게 끌어오라는 거예요. <laughs> 손으로 끌라는 게 아니라 위쪽 내 팔로 이렇게 뭔가를 걸어서 일로 끌고 오라는 거예요. 일로 힘을. 손이 아니라. 약간 그런 느낌? <clears throat> 근데 보통은 힘을 쓰고 손으로 뭔가를 끌어온다 생각하시면 그냥 손을 당기시면서 팔꿈치를 뒤로 그냥 빼버리죠. 킥! 돌아가면서 킥! <clears throat> 로테이션 킥, 그쵸? 오른팔 입수되면서 왼팔 킥! 같이 뻥! 자, 여기서도 킥이 너무 약하죠? 이쪽 발. 요게 조금 더 물속 깊숙이 눌러 차셔야 돼요. 발이 이렇게 휘어내려가면서 뻥! 하고 좀 세게 찰 수 있게. 그거를 지금은 약간 몸에 힘을 완전히 좀 뺀 상태로 편하게 수영을 하시는 거를 하고 계시지만 이 상태에서 오른손이 들어갈 때는 왼쪽 발을 좀 더 임팩트 있게 뻥 차면서 앞으로 밀려나가는 느낌. 왼팔이 입수되면서는 오른쪽을 뻥 차면서 골반이 같이 로테이션 돌아가면서 롤링 되면서 뻥 하고 옆으로 스케이트 타듯이 밀려나가는 느낌. 약간 요런 느낌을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거든요. 그리고 다리에 너무 힘을 빼지 마시고 이렇게 둥둥 뜨게 그냥 가만두지 마세요. 약간 힘을 주고 좀 펴져 있다는 느낌으로 이렇게 끌려오는 게 더 좋지, 이걸 그냥 완전히 힘을 빼고 이렇게 들고 계시면 안 돼요. 자유 영상 하나 더 있는데 요것도 같이 볼게요. <clears throat> 먼저 한번 보세요. 아이고, 요거는 또 더 뭔가 물이 찰랑찰랑하면서 잘 나가는 느낌으로 보이네요. 그쵸? 자, 다시 한번. Dolphin kick, dolphin kick. 자, 여기서도 dolphin kick 한번 볼게요. Dolphin kick을 물속에 차고 나오시죠? 어때요? 느낌이? 느낌이 어때요, 여러분? 좀 잘리긴 했지만 <clears throat> 여기가 지금 몸이 이렇게 있어요. 그럼 킥을 찼을 때, 킥이 up kick을 찼을 때 요만큼 올라가면 down kick을 찼을 때도 <clears throat> 요 정도는 내려와 줘야, 발끝이 요까지는 내려와 줘야, 요렇게 이제 킥이 왔다 갔다 해야, 그쵸? 제대로 된 킥을 찬다고 볼 수 있는데, 지금 영상으로 봤을 때는 어떤 느낌이냐면 up kick을 차는 건 올라가요. Down kick을 차는 거는 여기서 그냥 끝내버리는 느낌? 물을 끝까지 꾹 꾹 눌러주지 못한다는 느낌이 조금 들거든요. 다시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조금 더 눌러차면 허리랑 엉덩이가 조금 더 많이 사용되면서 엉덩이가 조금 더 웨이브를 이렇게 이렇게 몸이 꿀렁꿀렁 약간 넘어가는 그런 느낌이 조금 더 커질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자유형. 자, 물속에서 우리 보통 breakout이라고 하죠. Dolphin kick을 찬 후에 물 밖으로 나오는 첫 스트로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이거는 보통 습관이고 약간 감각이에요. 내가 수면 가까이 왔다는 그 느낌을 느끼고 첫 스트로크를 했을 때 한 번에 쭉 올라오는 느낌이 나야 돼요. Dolphin kick 다다다닥 차면서 스트로크가 시작되는데, 지금 보시면 티키타카님 dolphin kick 벌써 자유형 킥을 저 뒤에서부터 시작하고 나오시죠? 그쵸? 한 번 정도 dolphin kick을 더 차고 나오셔도 될 것 같아요. 뻥, 뻥 두 번을 차도 되겠다. 뻥, 뻥, 뻥 자유형 킥을 그냥 차면서 나오시죠?
여기서도 지금 손이 어떻게 보이세요? 팔꿈치가 이렇게 떨어지는 것처럼 보이시죠? 그쵸? 요것도 조금만 더 세운다 생각하시고 아까 말했던 대로 팔, 여기 전완근이라고 하나요? 여기 팔, 이쪽이 물을 이렇게 이렇게 끌어온다는 느낌. 이게 아니라 당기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안쪽에 있는 거를 내가 끌어온다는 느낌을 느끼면서 수영하려고 하셔야 돼요. 팔꿈치 쪽이겠죠. 조금 느리게 하고 볼까요? 그쵸? 팔꿈치가 떨어졌죠? 여기 떨어져 계시죠? 조금만 더 세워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이렇게 편한 수영을 하시는 게 사실 좋기는 한데 조금 거기서 수정을 하자면 첫 스트로크 할 때 물을 누르면서 올라오지 마시고 앞으로 가려고 뒤로 미는 수영을 하시는 게 좋고, 그쵸? dolphin kick을 한두 번 정도 더 차시면 좋고, 그 다음에 물을 당겨 오실 때는 손으로 물을 내가 끌어올려고 하는 느낌보다는 팔꿈치 있는 쪽 팔, 이 팔로 물을 약간 힘 빼고 그냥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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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부분에 물이 다 걸려서 끌어올 수 있도록 조금 더 신경을 쓰시면 좋겠다. 그죠? 그러면 훨씬 더 효율적인 수영을 할 수 있다. 한 가지 또 고쳤으면 하는 게 pull과 킥의 타이밍을 맞춰서 하시면 훨씬 더 물이 쭉쭉 몸이 물이래. 몸이 쭉쭉 앞으로 더 잘 나가실 거다. 지금 기본적으로 부력 자체가 좋으시기 때문에 템포만 잘 맞춰서 팔이랑 땅, 땅 이렇게 밀고 나가시는 gliding 동작만 템포가 타이밍이 맞아도 지금처럼 편하게 수영하시면서도 속도가 더 빨라지실 수가 있거든요. 이 타이밍이 되게 중요해요, 여러분. 그래서 비트 킥이라고 얘기하고 그걸 배우려고 하시는 분들이 많고, 타이밍을 잘 못 맞춰서 이 롤링이 잘 안 되시는 분들은 비트 킥부터 알려드리는 이유 중에 하나예요.